부석사, 봉정사, 법주사, 마곡사, 선암사, 대흥사, 그리고 통도사까지. 아, 이 사찰들의 공통점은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다는 겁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언제 찾아도 참 좋은 우리 지역 가까이에 있는 이곳 통도사. 아, 이 찌른 듯한 무더위의 한여름의 풍경은 어떨지 저랑 함께 여행해 보시죠. 고! 전통 불교 문화를 잘 간직하고 있는 통도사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그려내는데요. 안으로 들어서면 시원한 소나무 숲이 우리를 먼저 반겨줍니다.
와, 아니 진짜 한여름이라는 느낌이 전혀 없을 정도로 그냥 매미 소리가 아 지금 여름이구나 이것만 알려주는 거지. 너무 시원하네. 와.
한여름의 정취를 잔뜩 머금고 있는 이 길은 통도 팔경 중 하나인 무풍한솔로. 수백 년 된 소나무들이 마치 춤을 추듯 어우러져 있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인데요. 정말 멋지죠?
아, 좋다. 아우, 선생님이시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반갑습니다. 아, 예, 절에 오니까 절로 합장하게 되네요.
예, 그렇죠.
<laughs>
그래서 절로 절로 하는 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니, 지금 저희가 통도사를 이제 한여름에 보게 됐는데 뭐부터 보여주실런지요?
예. 아, 통도사가 아주 많이 무풍한선 걸어오셨죠?
음. 예, 예. 예, 예.
시원하셨죠? 이번에는 괘불을 한번 볼까요?
예. 아, 선생님.
괘불 들어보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수족관에 그 있는 그 개불을 이야기하시면 어떡합니까? 절에 왔는데.
아, 그게 아니고요.
예.
걸개 그림, 걸어두는 아, 그림이라고 있어요.
아, 개불이 아니고 괴불.
예, 괘불, 예. 아이고, 잘 아시네.
<laughs> 통도사 나들이 이 성보박물관부터 시작합니다. 이곳은요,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불교회화 작품들을 보고 싶을 때마다 볼 수 있는 곳인데요. 그 수만 무려 육백여 점, 초본을 비롯해 이렇게 초대형 괘불도 볼 수 있습니다.
어, 걸개 그림이 굉장히 웅장합니다, 선생님.
예, 길이가 십오 미터가 넘고 폭이 십 미터 가까이 되는 엄청난 큰 걸개 그림이지요.
십오 미터. 예, 예.
예전에는 저 괘불로 야단법석을 했습니다.
예. 예.
아, 선생님, 야단법석이라는요. 이렇게 점잖게 잘 듣고 있는데.
아, 그게 아니고요.
예.
예전에는 법당이 작아서 바깥에 그 큰 걸개 그림을 걸고 예배를 봤습니다.
예. 예. 어, 그래서 그걸 바깥에서 한다고 야단법석이라고.
예, 정확하게 알고 계시, 이해하셨습니다.
어, 예.
아, 그리고 이건 일주문인가요?
예, 일주문은 절의 상징입니다.
예.
절의 대표죠.
예.
일주문을 지나 다음 목적지로 향하는 두 사람. 통도사에 들어가서 가장 먼저 만나는 법당은 바로 이 극락보전인데요. 법당 측면에는 그림이 하나 새겨져 있습니다.
어디서 많이 본 그림 같아요?
아, 예, 반야용선도라 그러는데 어디서 많이 본 적 없으세요?
예. 이거 영화 신과함께 보면은 이런 장면이 비슷한 장면이 나오거든요.
어우, 맞아요. 예, 똑같은 맥락입니다.
예.
그 요 그림을 한번 보면 많은 사람들이 극락으로 가는 즐거움을 표현한 것인데 그 중에 한 사람 좀 이상한 사람이 있죠.
음. 네. 어, 뒤돌아보고 있네요.
예, 일곱 번째 사람이 그렇죠.
예.
아마 저분은 현재 열심히 살자는 그런 의미에서 벗어나 과거를 그리워하는 사람 같네요.
음. 음. 그러면 혹시 선생님은 극락하실 수 있습니까?
어우, 지금도 극락에 살고 있고 계속 살아야지요.
아, 여기가 극락입니까?
그렇지요. 같이 극락 한번 가보실랍니까?
어, 그러면 극락을 한번 둘러보시죠.
예, 배 타고 갑시다.
배 타고. 어기 어디여 자, 어기 어디여.
이제
뱃노래 부르다가 만난 이 탑은요, 우리나라 보물 중 하나인 통도사 삼 층 석탑.
와, 선생님, 그리고 여기가 대웅전이죠.
예,
이야, 이 절의 심장이라고 할 수가 있네요.
예, 웅장하죠.
예.
고려 중기 이전에 건립된 것으로 전해지는 통도사 대웅전. 이곳이 특별한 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동쪽에서 보나 서쪽에서 보나 남쪽에서 보나 모두 정면이라는 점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이것 때문인데 과연 윤일도는 찾을 수 있을까요?
선생님, 불상이 없어요. 불상이 부처님이 수리하러 갔나요?
불상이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예. 여기 도대체 뭐죠? 거룩하게 보이는데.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셔두었기 때문에 대웅전에 불상이 없습니다.
오.
신라시대 때 자장율사가 당나라에서 옮겨온 귀한 진신사리는 대웅전이 아닌 이 금강계단에 봉안되어 있습니다. 진짜 부처의 숨결이 남아있는 이곳에서 정성껏 기도를 올리는 사람들. 통도사는 양산에 있지만 울산과도 가까워 많은 사람들이
어떤 기도하셨어요?
아, 저는
찾는데요.
음.
울산에서 통도사에 자주 오는데요.
예.
어, 가족들 건강하게 하고 또 애들 공부 열심히 하라고 하- 예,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음. <laughs> 와, 진짜 발 디디는 곳마다 너무 평화롭고 참 좋네요, 통도사가요.
예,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예. 네. 예? 예?
우리 통도사에는 아름다운 비경과 숨은 보석들이 또 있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한번 가보실까요?
예, 좋죠. 예.
통도사의 보석 같은 풍경 중에서도 으뜸으로 손꼽히는 자장암.
오, 선생님 진짜 올라오니까 이것은 또 특별한 또 느낌이 들어요.
예, 통도사에는 열일곱 개의 암자가 있는데 암자마다 나름의 사연과 특색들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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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중에서도 자장암은 통도사를 창건하신 자장스님의 기운이 곳곳에 남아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음? 음.
어느 날 이곳에서 수도를 하던 자장율사는 샘물에서 금빛 개구리를 발견했는데요. 보통 개구리는 겨울이 되면 겨울잠을 자러 가는데 이 개구리는 샘물에서 얼어 죽지 않고 계속 살고 있더랍니다. 이를 신기하게 여긴 자장율사는
바위에 구멍이 보이시죠?
예, 예.
바위에 구멍을 뚫어 살게 해줬다고 하는 거지요.
저 구멍으로 개구리가 들어갔다가 나왔다 들어갔다 나갔다 위로도 올라갔다가 밑으로 내려왔다 하거든요.
예. 나왔다가. 오. 예, 예. 오, 예, 예.
그러니까 그걸 두고 저희들은 보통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 금화보살님이라고 저희들은 칭하고 있죠.
어. 아.
아직도 금개구리가 이 바위에 살고 있을까요? 손가락 크기만 한 구멍을 한참 들여다보는 사람들. 호기심 발동한 윤일돈도 요리조리 살피는데.
어, 선생님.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래요?
예, <laughs> 아무것도 안 보여. 아.
마음이 안, 고, 안 고와서 그런 거 아닌가?
아, 마음이 고우면 보입니까?
혹시나.
예, 예, 예.
통도사 하면 이 계곡도 빼놓을 수 없죠. 자장암 아래에는 이렇게 맑고 깨끗한 자장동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통도사 한 바퀴 돌고 계곡물에 발을 담그면 아우 정말 시원하죠.
아, 정말 시원하네요, 선생님. 물을 담그니까. 예.
예, 참 시원합니다.
예.
여기가 자장동천이라는 곳인데 마음과 몸이 같이 시원해지죠.
네. 오, 예. 어.
오늘 부처님의 가르침을 같이 둘러봤는데 악한 일을 짓지 말고 착한 일을 하라는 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네. 예. 음. 네.
앞으로 내려가서도 착하게 그렇게 사세요.
음. 아, 알겠습니다. 사실 조금 제가 못됐었는데, 이 몸이 이렇게 시원한 물에 씻겨 내려가는 것처럼 마음도 좀 씻겨서 착한 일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유, 부처님 다 되셨네.
<laughs> 부처 일돈입니다.
예.
<laughs>
이제는 우리나라를 넘어 세계의 보물로 거듭난 통도사. 시원한 소나무 숲과 맑은 계곡을 즐기는 것은 물론 수천 년을 이어온 전통 불교 문화도 볼 수 있는 곳. 이번 주말 통도사 한 바퀴 돌며